늘면은 콱 막아버리면 흑이 좀 답답해 보여요. 자, 과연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타이젬 3단전 대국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100번이 됐네요. 일단 초반 포석은 약간 유장하게 말씀드리자마자 지금 당황 선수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포진들이 이렇게 길게 가는 바둑인데 갑자기 여기 코 밑에 붙여왔네요. 갑자기 좀 급격하게 싸움이 일어날 것 같고, 사실 제가 이 수를 처음 당해보거든요. 붙이면 어떻게 해요? 젖혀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젖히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른쪽을 막아서 이제 왼쪽에 제돌이 미리 가까이 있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몰아보겠습니다. 늘면은 콱 막아버리면 흑이 좀 답답해 보여요. 자, 과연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 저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뭐 일단 나갔네요. 틀어막고요. 여기서 이제 급하게 두시는 분들은 여기 2단 젖혀가지고 한 점 끊어 먹으면 난 변을 잡겠다. 이것도 물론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는 한 발 물러나 볼게요. 또 세게 둬도 되는데, 예, 그냥 늘어보겠습니다. 오, 그렇게 강하게 두시네요. 일단은 여기서 흑도 여기가 지금 다 살아있는 형태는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상당히 좀 흑이 무리를 하는 것 같은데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흑은 사실 여기 일단 하변 살았어야 되는데 일단 기분 좋죠. 흑은 지금 여기 끊어 먹어야 됩니다. 여기 한 점 잡다가는 지키는 순간 여기 하변도 다 잡혀요. 백은 살아있는데 흑은 지금 그렇죠. 이 선에 돌이 5개밖에 없죠. 6, 4, 8생 이거 7줄이 돼야 확실히 살아있는 겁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저도 살았고 흑도 살았네요. 근데 바깥쪽 모양 보시면 지금 백은 이렇게 두터움이 생겼고 흑은 두터움이 막상 없죠. 일단은 제가 만족스러운 결과 같습니다. 자, 일단 저는 천천히 한번 둬볼게요. 또 제가 또 모양 바둑을 좋아해서 급하게 싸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흑이 굉장히 지금 호방하게 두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미신다. 이거는 제가 굳이 안 받아도 되고요. 일단은 강하게 두고 싶은데 백도 여기가 약점이 있어서 조금 쉬운 모양은 지금 아닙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그냥 이을게요. 이쪽을. 흑은 여기까지 들어온 수가 좋은 수로 일단은 여기가 살아있고요. 근데 문제는 살아도 좀 여기 우변들이 지금 너무 힘들지 않나요? 타개가 자신 있으신 것 같아요. 일단 3단 유저분들 중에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 지금 타개 실력은 원탑인 것 같아요. 타개가 엄청 잘하십니다. 지금 좀 타개 실력이 엄청나시고요. 과연 이 타개 실력으로 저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오, 그렇게까지 강한 수를 두시나요? 보통은 위로 느는 게 보통이거든요. 자, 여기서 흑은 이쪽 우변을 이어야 될 것 같아요. 모양상. 다른 곳을 두는 거는 아주 위험하고요. 일단 여기를, 아, 그렇게 꼬부리나요? 꼬부리는 수는 제가 여러 지금 둘 수 있는 수가 있어서, 흑은 세수, 백은 네수였죠. 이거 잡히면 좀 크지 않나요? 일단 귀는 제가 잡은 상태고요. 이거 살았다고 우기시는데 한번 볼까요? 살아있나요? 그쪽에 약점이 있다. 근데 흑의 연결이 쉽지 않아 보이죠. 우선 지금 흑 유저가 지금 약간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 오, 갑자기 대마가 잡혀버렸어요. 일단 타개를 엄청 잘하셨고 실력이 아주 출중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좌상귀도 약간 착각이 있으셨던 것 같고, 여기 일단 우변도 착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흑은 여기 한 집은 있지만 지금 우변에서 한 집이 안 나죠. 그렇기 때문에 독립된 두 집이 없어서 잡힌 형태고요. 중앙도 이미 잡혔고 지금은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 네, 이제 더 이상 둘 곳이 없죠. 일단 흑이 잡혀가지고 이 바둑은 힘들고 여기서 바로 복귀 진행해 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네, 복귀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아주 유장한 포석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렇게 붙이셨어요. 이거는 왼쪽으로 젖히는 거는 늘어서 이거는 뭐 흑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전처럼 제가 이쪽으로 젖히면 이렇게 막는 분들도 계세요. 이게 뭐 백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백도 두텁죠. 근데 뭐 흑도 불만 없이 처리가 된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서 하나 늦춰받았고요. 일단은 흑은 살려주되 저도 이렇게 둬서 일단 사는 데는 지장이 없죠. 네, 여기까지 봤을 때 일단 흑은 초반에 원래 2선이 패망선이잖아요. 근데 2선으로 이렇게 저를 쭉쭉쭉 밀어줘가지고 두터움이 생겼기 때문에 이 변화는 네, 제가 별로 손해볼 게 없는 그런 변화로 보여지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전투가 우변으로 번져갔는데 사실 이렇게 약할 때는 흑이 이렇게 이쪽 중앙 쪽으로 한 칸 뛰어가지고 백이 이렇게 받으면 또 도망가는 이런 형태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또 귀를 침투하셨는데 사실은 이게 엄청 위험한 작전입니다. 왜냐하면 저 하변에 원래 백이 두터웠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미 우변의 흑 두 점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 거의 폐석이 됐죠. 제가 여기서 더 강해도 쓰면은 사실 흑이 지금 너무 무리수인데 일단 저도 크게 싸우긴 싫었고, 여기서 일단 이 들여다본 수는 아주 좋은 수입니다. 뭐 다른 데 두는 거는 뭐 백의 반발이 있을 수도 있고요. 여기까지 깊숙이 두는 게 일단은 아주 사는데 좋은 수고, 이렇게 붙여서 행마하는 것도 일단 타개는 실력이 엄청 출중하셔가지고 지금 여기까지는 아주 잘 두셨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침투를 했는데 여기서 이 뛴 수가 좀 아쉬웠고요. 이거는 귀 쪽으로 이렇게 하나 지켜두시면 오히려 이 백 한 점이 도망갈 때 이렇게 차단하면은 백이 어떻게 도망갈 데가 막상 별로 없죠. 근데 이쪽을 이제 먼저 크게 먹으려고 하시니까 제가 귀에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수를 냈죠. 그렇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 먼저 이렇게 귀에 지켜서 백이 이렇게 수를 내는 거를 방비를 했으면 훨씬 좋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수를 냈고, 이거 착각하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쪽을 잇고요. 뒀을 때 아니면 이렇게 선수해두고 이렇게 막아두면 이렇게 선수로 처리하고 뭐 이렇게 또 지킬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까지 이제 귀를 젖히신 거는 저 수상전이 지금 크게 한 수 부족이었고, 뒤늦게 막아봤자 이게 선수가 됩니까? 안 되죠. 이 수도 역시 이쪽 중앙을 지키거나 우상귀 쪽 커브입니다. 그리고 흑의 마지막 착각은 여기서 이렇게 중앙을 지켰는데 제가 오목처럼 이렇게 마늘모로 연결을 하니까 흑이 이게 다 잡혀 있어요. 지금 집이 안 납니다, 중앙에서. 그래서 이때는 알기 쉽게 한 점을 장문으로 잡아뒀어야겠죠. 이렇게 잡아뒀으면 지금 흑 백도 이렇게 큰 집이 없어가지고 이건 끝내기 승부로 갔을 것 같은데, 우선은 흑이 지금 여기서도 착각을 하셔가지고 결국에 다 잡히게 돼서 이 바둑은 좀 쉽게 끝나게 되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일단은 타개 실력은 굉장히 좋으셨고, 약간 좌상귀랑 중앙 착각으로 좀 판이 그르쳤는데 이거 좀만 줄이시면 훨씬 잘 두실 것 같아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좀만 줄이시면 더 잘 두실 것 같고, 일단 이 바둑은 엄청 강한 3단을 만난 걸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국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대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